2025년 9월 20일 화창한 날, 오랜만에 자전거 라이딩을 합니다.
여기 구미시청 앞인데요. 먹거리들이 여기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도 뭔가를 행사를 하고 하면 먹거리들이 많아서 이곳에 오셔가지고 먹고 놀고 하면 좋을 것 같은 곳이긴 합니다. 오늘은 구미 금오산 형곡전망대까지 자전거를 타고 가려고 합니다. Let's go!
자동차 주차는 이곳 공영주차장에 하시면 됩니다. 날씨가 제법 많이 선선해졌다는 것을 느낀 날이었습니다. 지금 보이는 앞에 산이 금오산 도립공원입니다.
가자 가자. 이제 여기서부터는 오르막길 시작. 전망대까지는 쭉 올라가야 됩니다. 오르막길 힘들어. 한 번만에 다 못 올라가겠다. 여기 가다가 3분의 1 지점에서 잠깐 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질질 끌고 갑니다. 진짜 날씨가 가을가을합니다. 전망대까지 900m 정도 남았는데, 아이고, 여기 오르막길이 장난 아니네. 하체 운동 열심히 한다. 밟아 밟아 밟아. 에휴. 20분 정도 자전거 타고 여기는 6.25 전쟁 형곡동 위령탑. 안녕. 이렇게 또 질질 끌고 갑니다. 400m 남았다. 절반 이상은 이렇게 끌고 가는 것 같네. <laughs> 날씨가 근데 진짜 가을가을. 이제 조만간에 산을 또 열심히 탈 수 있는 계절입니다.
영상으로는 그렇게 경사가 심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긴 했습니다.
가자 가자. Let's go, let's go. 참.
어느덧 형곡전망대 주차장에 도착을 합니다.
자전거는 여기에 세워두고요. 형곡전망대 주차장 모습입니다. 참고하셔가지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금오산 형곡전망대는 입장료도 없고 상시 개방되어 있습니다. 밤에는 도시 전경을 내려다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드라이브하면서 경치가 좋아서 운전 코스로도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오늘 자전거를 타고 구미 형곡전망대를 구경을 하고 다시 이제 또 돌아가겠습니다. Let's go, let's go! 다시 여기 구미시청에 있는 공영주차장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대구 근교에 있는 구미시청에 주차를 하고 구미 금오산 형곡전망대를 짧게 자전거로 라이딩 이렇게 다녀왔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